안녕하세요, 꼬예유입니다. 사실은 제가 제주도로 갔다 와가지고 영상 녹화본이 없습니다. 이거 지금 올라가는 날짜가 아마 팔월 십일일일 텐데, 제가 지금 팔월 십일 오후 열한 시 십일 분에, 아니지, 열한 시 십일 분이 아니지, 오전 오전 열한 시 십일 분에 찍고 있습니다. 안녕하세요. 해가지고 <clears throat> 오늘은 맵을 막 이렇게 막, 어? 엄청 막 화려하고 뭐 이런 걸 안 가져왔습니다. 간단하게 할 수 있는 거. 지금 제가 짐도 안 풀고 녹화를, 녹화를 하고 있기 때문에 어, 빨리 끝낼 수 있는 거 가지고 왔어요. 일단은 map info, this map은 일 점 일영 점 이 버전으로 진행하면 되고, texture pack 있네? 하, 아, 디폴트? 아, texture pack은 없고, <clears throat> 어, spawn point 뭐 이런 맵이네요. 룰! cheat 쓰지 말고, command 쓰지 말고, 부시지도 말고, 설치하지도 말아라. 어, 아무것도 하지 말아라네요. 그냥 바로 시작해볼게요. 에? 되게 그냥 간단하게 딱 이러면 끝이야? 어, 맵은, 아유, 소리가 너무 크다. 음. 맵은, 어, 이런 식으로 되어 있네요. 뭐, 그냥 이렇게 점프를 하면 되는, 아, 이거 튜토리얼이구나. 이 램프를 켰을 때 시스템이 켜지고 꺼지고 뭐 이런 말 같고, 어, 이건 뭔 소리인지 모르겠고, 어, 점프는 다 되고, 어, 알겠습니다. 오, 오케이. 스테이지 원. <clears throat> 아, 아, vertical C. 딱 보니까 그냥 사다리 맵인데, 어허, 이거 뭐야? 이거 내려가면 되나? 하! 아, 떨어지면 안 되네. 아, 떨어지면 안 되는구나. 이 바닥에 닿으면 안 돼요. 여기 틈이 있죠? 살짝 보이는 틈이 있죠? 후! 이런 식으로 떨어진 다음에, 어, 여기로 가볼게요. 후! 여기서도, 아! 근데 뭐야? 왜 떨어졌어? 기다려. 어, 왜 떨어지지? 기다려봐. 아! 오케이. 여기서도 점프. 점프. 그 다음에 오른쪽으로. 오케이. 스테이지 투 테이블. 에이케이에이 뭔지 모르겠고. 이거 그냥 이거 밟고 가면 되는 거 아니야? 아! 오, 위험했어. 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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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아! 어, 이게 테이블에 이 뭐냐, 양탄자가 이렇게 툭 하고 떨어지기 때문에 조심히 가야 되네요. 후! 하지만 난 남자! 아!
빠르게 가려고 하면 안 되겠다. 천천히 확실하게 가야겠네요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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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슨 렉이야? 이거 맵, 맵에 있는 렉 같은데? 마인크래프트? 오, 이렇게 위에 이렇게 볼록하고 올라왔을 때 점프를 해줘야 됩니다. 볼록! 여기도 볼록! 여기도 후! 여기는 뭐 걸어가면 되고요. 점프! 오케이! 스테이지 쓰리! 어, 이거 뭐야? 자, 끄고. For noobs who can't parkour in the dark. Dark, 이거 어두움 속에서 파쿠르 어떻게 하냐고 하는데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. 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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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자! 이런 식으로. 아, 뭐 이거 어렵지 않은데? 벌써 사 스테이지야. <clears throat> No shift soul sand라는데 제가 이 뜻을 왠지 알 것 같아요. 이게 원래 소울 샌드를 제가 저번 파쿠르 맵에서 말했다시피 이걸 이렇게 shift를 누르고 끝까지 오면 어 이렇게 된다는데, 제가 봤을 때 이거 shift를 누르면서 어 옆으로 가도 떨어지는 것 같아요. 카, 천재야 천재. 이 소울 샌드가 살짝 좀 힘들어요. 이게 파쿠르 맵에서 제일 어려운 부분이라고도 할 수 있죠. 호! 오케이. 하지만 제가 누굽니까? 이거는 용암 점프네요. 제가 꼼수를 하나 알려드릴게요. 일단은 용암에 타 죽습니다. 죽고 나서 자, 리스폰을 하자마자 엄청 뛰어! 그러면 삼 초 무적! 보셨습니까? 이것이 바로 마인크래프트 꼼수의 신. 꼬, 꼼, 꼼예유. 이 물까지는 점프! 해가지고 가면 되고요. 스테이지 육. 어, 보트. 제가 봤을 때 이 보트를 닿으면 안 되는 것 같아요. 여기서 올라간 다음에 <clears throat> 이게 점프를 하면 이렇게 닿아요. 이런 식으로. 보잉? 이런 식으로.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점프를 잘해가지고 올라오는 거. 자, 이거 타이밍 잘 봐야 돼. 뽀잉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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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런 식으로 타이밍을 보고, 어? 잠깐만. 이건 뭐야? 이거를 타고 올라가면 되는 것 같아요. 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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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딴! <laughs> 아, 뭐야, 여기서, 여기서 체크포인트 되네? 아싸. 후! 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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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빰! 이런 식으로 스테이지 칠. 동물들이 나와가지고 밀쳐내는 것 같아요. 이런 식으로 밀쳐내죠. 컨트롤을 잘해서 어, 지금! 아, 지금! 아! 아이, 돼지가 밀쳤어, 이 돼지! 아이, 돼지! 아이, 소돼지! 아! 야! 이거 살, 살짝 어려운데? 잠깐만, 이거 살짝 어려운데? 기다려봐. 어, 빡! 빡!
뽀익! 뽀익! 아, 어려워, 살짝. 살짝이 아니라 많이 어려워. 뽀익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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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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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지금! <laughs> 오케이. 스테이지 팔. 어우, 호박을 썼지만 괜찮습니다. 가볍, 가볍게, 아주 가볍고 빠르게 이동을 하면 돼요. 벗어. 오케이. 구 스테이지. 이거 살짝 어려워 보이네. 왼쪽으로. 아이고. 이거, 여기선 여기까지 점프가 안 되니까. 자, 어려운데? 이제 슬슬 어려운 구간이 나오네. 어, 이제 슬슬 어려운 구간이 나오니까. 하! 오케이. 여기서 이제 제가 봤을 때 이거 네 칸 점프입니다. 하나, 둘, 셋, 네 칸인데 옆에 디딜 수 있는 그게 없기 때문에 여기서 어렵다, 맵. 아, 잠깐만. 이게 계속 여기서도 이렇게 이, 이 벽에 걸려가지고 계속 떨어진다. 조심하세요, 게임하실 때. 아, 이것도 어려운데? 그리고 이게 그냥 맵 하는 거면 상관이 없는데 맵 자체에서 렉이 걸립니다, 살짝. 지금 마크 화면이 좀 부드럽지 않을 거예요, 다른 거에 비해서. 이게 마크가 살짝 렉이 걸려요. 그래가지고 어, 게임하기 살짝 힘드네요. 어려운데? 어, 이거 설마 이거 또 게임 게임 이거 게임 모드 게임 모드의 그 냄새가 나는데? 아, 이거 안되겠다. 게임 모드로 이거 자, 힌트, 찬스, 찬스. 오케이. 저 찬스 쓰겠습니다. 찬스로 어 여기 블럭 하나만 놔주세요. 여기 여기 블럭 하나 놔주시고 이거 네 칸 점프니까 여기 하나만 놔주세요. 오케이, 여기까지만 합시다. 오케이, 찬스. 오케이, 너그럽게 봐주세요. 아, 이거 좀 어려워. 제가 어려운 거 많이 못해요. 제가 지금 어 제주도 갔다 와서 짐도 풀어야 된단 말이에요. 스테이지 구. <clears throat> 아, 근데 이게 지금 내가 내 목소리를 들으면서 녹화를 하고 있는데 이게 살짝 지금 음질이 안 좋거든요? 아, 마이크 제가 바꿀게요. 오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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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떨어질 뻔했다. 오우, 오우, 맨. 십 스테이지, 맨. 라바 파쿠르. 이거를 땡기면 제가 죽지 않는다네요. 재생이 붙어있네요. 오른쪽 위에 이게 일 점 일영 점 이인가 일 점 팔인가부터는 오른쪽 위에 자기의 버프를 볼 수가 있어요. 그래가지고 이것도 되게 편하죠. 이것도 약간 꼼수를 써서 죽자. 아, 이거 안 죽는구나. 떨어져 죽어야겠다. 리스폰 하자마자 바로 하, 하. 자, 이거 타이밍이야. 이것도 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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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빡. 아! 어, 예! 어려운데? 어, 야, 이거 진짜 어렵다. 바로 리스폰 해가지고 바로 삼 초 만에!
어우, 어려워, 어려워. 자, 여기서 살짝 점프. 어려운데? 보잉? 해가지고 간 다음에, 자, 타이밍. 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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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팝. 아, 너무 어려워요. 아, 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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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롤리팝, 팝, 팝, 팝. 지금이다! 아, 이게 <clears throat> 이게 용암이 도중에 이게 불 데미지가 들어가다 보니까 어, 어, 이게 점프를 할 때 확 하고 떨어져요. 살짝 어렵네요. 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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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팝. 지금! 아, 뭐냐? 이거 타이밍을 맞춰도 안 되는데? 이거 뭐야? 어떻게 할 수가 없어. 기다려봐. 내가 봤을 때 이거는 무조건 가기가 힘든데? 야, 이건 좀 너무하다. 어, 이건 좀 살짝 너무한데? 아, 이거 봐요. 이게 확 떨어져 버리기 때문에. 어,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? 아, 봐봐. 야, 다 와가지고 떨어졌어. 안 되겠다. 후! 후! 봐, 봐요. 여기서 제가 버그를 하나 보여드릴게요. 핫, 핫, 핫! 나갔다 들어오기! 삼 초 무적! <laughs> 이렇게라도 해야 될 것 같아. 못 깰 것 같아. <laughs> 이렇게라도 해야 될 것 같아요. 아. 자, 갑니다. 핫! 나갔다 들어오기 권법! 파! 후! <laughs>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 진짜 못 깰 것 같아요. <laughs> 죄송합니다. 너그럽게 봐주세요. 그래도 게임 모드 안 썼잖아요. 아, 죄송합니다. <laughs> 자, 여기도 후! 야, 자, 여기서도 쓰리, 투, 원, 나갔다 들어오기! 하! 아! <laughs> 왜 나는 나갔다 들어와도 못하는 거야? <laughs> 자, 여기서도 한번 점프! 오케이! 아우, 좋아요. 아주 가볍게 죽었고요. 바로! 아우, 좋아요. 리스폰. 삼 초 무적을 이용해서, 아, 좋아요. 또 죽었고요. 후! 아, 좋아요. 절대 안 됩니다, 이거. 후! 아, 뭐야. 잠깐만. 자, 타임, 타임, 타임. 잠깐만, 타임. 자, 아까 여기보다 더 어려운 것 같은데? 잠깐만. 리스폰을 해서 삼 초 무적을 이용해서. 아, 됐다, 됐다. 아, 올라왔어요. 십일 스테이지. Take a break. 휴식을 취하라는데, 아니, 이거 용암이 꺼져야 휴식을 취하지. 호이! 자, 호이! 하, 호이! 하, 호이! 하! 짜잔!
Congratulations! You beat the map! 사십사 번 죽었네요. 사, 죽을 사, 네, 아, 죽을 사 두 번. 사십사 번 만에 성공했습니다. 아, 맵이 이게 생각보다 좀 어려워. 이게 되게 쉬울 줄 알고 가져왔는데요. 이거 되게 어렵네요. 이- 특히 이 부분하고 이 부분이 진짜 어렵네요. 자, 오늘은 여기까지. 안녕! 오야, 맵을 부셔버렸다. 안녕!